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농사꾼 두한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스와이 오래간만에 다시 한번 좀 큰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주가가 전고점이었던 6,000원을 한번 달성을 하고 나서 연장 하락을 보여줬어요. 그죠? 연장 하락을 막 보여주고 21선 이탈 나오고 61선 이탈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때 주주님들 뭐라고 하셨습니까? 저한테? 자, 두한아 에스와이 이거 팔아야 되냐? 끝까지 들고 가도 되는 거냐? 라고 말씀하신 분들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에스와이 우리가 믿고 가야 될 재료 딱 두 가지 있다. 자, 첫 번째 우크라. 자, 이 우크라이나 이 재건 이슈 있고, 자, 두 번째 네옴시티, 이 네옴시티 관련해서 이슈가 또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바라봐도 되는 재료들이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이 나올 때는 우리에게 뭐가 될 수 있다, 여러분들? 자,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자, 연장 하락을 어느 정도 끝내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장대 양봉으로 주가를 들어 올리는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사실 이전에 주가가 떨어졌을 때 많은 분들이 뭐라 그랬냐면은, 야, 이거 에스와이 지금 세력들 이탈하는 거 아니냐, 이 세력들의 이탈이 나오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고요. 자, 두 번째는 재료에 대한 소멸, 이 재료에 대한 소멸 얘기가 굉장히 많았더라고요, 여러분들. 이 두 가지 때문에 지금 주가가 빠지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었는데, 실질적으로 주가가 빠진 이유 요 두 가지 때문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이제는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예요. 세력 이탈 없다라는 것, 그리고 재료 소멸 아니라는 것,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확실하게 알고 계실 텐데, 자, 그렇다면은 왜 도대체 주가가 빠졌을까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단순히 딱 두 가지로 우리가 좀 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 세력들의 이탈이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적인 개미털기였다. 이 개미털기였다라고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수급에 대한 이동이었다. 수급 이동이 어느 정도 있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 이 개미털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단기간에 얼마나 상승을 했었냐면은, 자, 요때부터예요, 실질적으로. 자, 5월달에 3,000원이었던 주가가 7월달 두 달 지나자마자 주가가 얼마나 올랐다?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단기간에 두 배 가까이 상승을 시켰단 말이에요. 누가? 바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 결국 세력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주가가 갑자기 단기간에 올라가니까 이런 고점에, 이전에 이런 고점에 물렸던 사람들 다 막 매도를 하고 매도 물량 기하급수로 터져 나오고 하고 있는데, 이거 다 누가 받았어요? 세력들이 여기서 다 받았다고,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그 증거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왜 주가를 6,000원까지밖에 올리지 않고 그 이후로는 주가를 내렸느냐? 자, 당연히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밖에 안 돼요. 세력들이 본인들의 물량을 조금 더 낮은 금액에서 더욱더 매집을 하기 위해서, 물량을 높이고 매집을 하기 위해서 의도적인 이 개미털기를 했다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자, 이와 겹쳐진 문제가 뭐였느냐? 이 수급에 대한 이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수급에 대한 이 이동이. 수급이 이전에는 뭐 삼부토건이나 에스와이 뭐 아니면 희림 이런 어떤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주 혹은 어떤 네옴시티 이런 어떤 건설주 쪽으로 수급이 굉장히 많이 쏠렸다라고 한다면은 갑자기 되도 않는 뭐 초전도체라느니 그리고 뭐 맥신이라느니 이런 이제 없던 테마가 막 생겨나면서 이쪽으로 수급 이동을 했어요. 자, 결국 자본시장에서 이 수급이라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들? 돈이란 말이에요. 돈. 돈이 이런 초전도체 테마라든지 아니면 맥신이라든지 이런 테마로 이동을 하게 되니까 다른 테마들, 다른 어떤 종목들 어떻게 돼요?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에스와이도 그런 명목으로 주가가 떨어졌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갑자기 아래쪽으로 움직이던 이 추세 자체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쪽에서 끊어졌어요. 그러면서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시그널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에스와이가 지금 왜 도대체 주가가 올라가느냐? 바로 요런 기사들이 나왔기 때문이죠. 기사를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네옴시티 우크라이나 재건까지 호재 뜰까? 이 해외 건설주들이 들썩이고 있다라는 기사가 일단 나왔고요. 자, 밑에 내려보시면은, 자, 네옴시티 5천억 달러 대형 프로젝트고요. 희림, 뭐 한미글로벌, 코오롱글로벌, 삼성물산, 현대건설 등 이런 이제 건설주들이 동반 상승을 하고 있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여러분들. 다음 주에 이 사우디 국부펀드 총재 방안이 알려지면서 뭐 이런 이제 해외 건설주들이 지금 들썩이고 있고 제2의 중동붐을 노리고 있는 이 정부의 지원 정책과 신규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겹쳐졌기 때문이다 라는 것으로 우리가 좀 풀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어떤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냐. 자, 폴란드 우크라이나 진출을 위한 이 쟁점과 전망, 이 부분에 대한 이 세미나를 지금 개최를 했다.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지금 이 정부도 여러분들 뭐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밀어주고 있다고. 우크라이나 재건이나 네옴시티도 이 정부가 지금 엄청나게 밀어주면서 성과를 달성하려는 이런 노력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풀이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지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들 오늘 급등이 나와주긴 했습니다. 그죠? 급등이 나와주긴 했는데, 자, 장중 최고 17%까지 움직였으나 지금 몇 프로로 움직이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7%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 10%가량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 부분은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죠. 왜? 17%를 넘어서 급등을 만약에 조금 더 보여줬다라고 하면은 월요일에도 다시 한번 추가적인 어떤 급등세를 보여줄 수 있는 시장의 어떤 모멘텀을 우리가 좀 이어갈 수 있었었는데, 요 부분 7%대로 마무리한 부분은 조금 아쉽다.
자, 그렇다면 왜 도대체 7%대로 마무리가 됐을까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 달려있는 이 윗꼬리에 바로 답이 있죠, 여러분들. 자, 윗꼬리가 달렸다라는 것은 매수보다는 오히려 매도 쪽으로 많은 움직임이 나왔고, 자, 이로 인해서 주가가 불안정해졌다. 그러므로 주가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좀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매도를 한 주체는 누구냐? 바로 이 앞에서 바닥에서 매수를 한 사람들, 그리고 고점 부근에서 매수를 한 사람들이 본인의 평단가 혹은 본인이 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구간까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 차익 실현이 어느 정도 일어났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가 흔들렸고 주가가 빠졌다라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오늘 이 수급표를 조금 보시게 되면은 개미들만 매도를 한 게 아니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외국인들도 오늘 뭐 했습니까? 매도를 했어요. 외국인들도. 이러다 보니까 주도 주체인 외국인들마저도 30만 주 가까운 매도를 했는데 여기서 주가가 움직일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움직일 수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빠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다. 요 정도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자, 에스와이라는 종목, 정부도 지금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또한 수급도 다시 한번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 와중에 앞으로 어떤 식의 주가 움직임이 나올 것이냐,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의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되느냐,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집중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에스와이의 향후 주가 움직임 그리고 대응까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간단한 선물 하나 드리고 이어서 에스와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시장의 변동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 때문에 어떤 날에는 오전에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오후가 되면 주가가 빠지고, 또 반대로 어떤 날에는 오전에 주가가 떨어지는데 오후에는 주가가 상승을 하는 이런 예측 불가능한 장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 가지 테마로 수급이 쏠리면서 관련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을 하고 다른 종목들은 하락하는 장이 나타나고 있죠. 예를 들면 초전도체라든지 맥신 같은 개별 종목들이 강세를 보이는 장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자, 그 결과 정확한 우리가 매수 타점이라던가 혹은 매도 타점을 모르고 매매를 할 경우에는 자, 의도치 않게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장일수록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느냐, 바로 세력들의 수급 그리고 확실한 재료, 요 두 가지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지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즘 세력들의 수급이나 혹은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들만 주가가 상승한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세력들의 수급이 원활하지 않은 종목이나 혹은 재료가 확실하지 않은 종목을 매매할 경우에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주가가 올라가는, 자, 이런 엇박자 매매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도 한다라는 거죠. 게다가 본업이 있는 여러분들이 매일 아침마다 세력들의 수급이라든지 재료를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시기에는 굉장한 어려움을 느끼실 거예요. 회사 다니기도 바쁘실 테고 또한 회사에서 주식하기도 눈치도 보이실 텐데 적어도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은 적어도 이러한 엇박자 매매를 하지 않도록 매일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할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죠. 9월 첫날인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노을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고 장중 최대 22%까지 상승을 하면서 오늘도 안전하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급등주를 제가 어떻게 매일같이 발굴을 하냐면은 첫 번째로 동시호가 시간에 맞춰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요. 자, 그리고 해당 종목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당 종목의 재료까지 모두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그냥 안내를 해드리는 게 아니죠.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기재를 해서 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기 전에 가장 고민하고 제일 어려워하시는 게 뭐예요? 일단 내가 어떠한 종목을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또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궁극적으로 내가 이러한 매매를 좀 진행을 했을 때 자, 과연 손실을 보지는 않을지, 이런 것들을 먼저 우려스러워 하신단 말이죠. 자, 이제부터는 이러한 걱정 없이 매일 최소 10%에서 최대 20%가 넘는 수익률을 저 두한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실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노을의 차트를 잠시 보시게 되면은 시가와 고가가 각각 5,440원 그리고 6,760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가 여유있게 매수를 해서 또한 안전하게 매도까지 할 수 있었다는 걸 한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9월 첫날인데 노을 받아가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수익 나신 거 굉장히 축하드리고요. 자, 9월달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3월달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이런 무료 급등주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내가 지금까지는 두한이에게 이런 급등주 안내를 받지 못했는데 나도 남은 9월 한 달 기간 동안 두한이랑 주식농사 좀 야무지게 져서 매일같이 한번 수익 내는 매매를 좀 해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여러분 숫자 1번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 급등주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내가 지금까지 주식을 하면서 자, 수익보다는 오히려 손실의 비중이 훨씬 더 컸다. 그래서 내 계좌를 복구를 하고 싶고 회복을 좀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께 큰 수익 날 수 있는 이 급등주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번 9월 한 달 저 두한이에게 급등주 꼭 받아가셔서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 꾸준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는 이 급등주 포착도 굉장히 잘 하지만 중장기 종목에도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혹시나 나는 단타가 조금 불안해서 혹은 아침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중장기 종목으로 혹은 한 종목으로 좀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바로 대시세 종목입니다. 자, 대시세 종목이 무엇이냐면은 세력이 단연간 매집한 종목이고요. 상승이 나올 경우 최소 300% 이상이 나오는 종목이며 마지막으로 1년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밖에 나오지 않는 종목을 우리는 보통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떠한 대시세 종목이 있었는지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렇게 뉴스로도 나왔을 정도로 이전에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종목 바로 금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리튬이라는 재료를 토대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무려 단기간에 700% 이상 상승을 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작년에 금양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차트를 잠시 보시게 되면은요. 자, 첫 번째 조건이었죠, 여러분들. 세력들의 단연간 매집. 보시다시피 주가가 아직까지 시세가 나오기 전 세력들이 무려 6년 동안 물량을 매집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또 보여주었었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이었었던 300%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 자, 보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300% 이상 상승하는 이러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가 작년에 이런 금양 같은 대시세를 만약에 놓쳤다라고 한다면은 올해는 절대로 이런 큰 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놓쳐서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저 두한이가 여러분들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 음극재 소재 기업의 차트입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2차전지 수급이 이 음극재 배터리 쪽으로 많이 이동을 하면서 이제는 우리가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시장의 모멘텀과 주가 상승의 환경이 드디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렇다면 이 종목 대시세 조건에 부합을 하는지 우리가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우선 2017년부터 현재까지 세력들의 매집 현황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고점과 하락 구간에서 이탈을 하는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이 이 종목에는 남아있다. 즉 주가를 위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을 만한 힘과 그리고 시장의 모멘텀이 만들어질 경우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주가가 그대로 다시 한번 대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지금 주가의 위치를 보시게 되면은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고점에서부터 바닥까지 끌어내리면서 현재 주가의 위치가 고점이 아니고 저점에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자리까지 왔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여러분들 답은 나와 있습니다. 답은 나와 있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의 선택만 남았어요. 이 종목 그냥 받아 가셔서 지금부터 꾸준하게 여러분들 매수하시면서 물량만 모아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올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저 두한이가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나도 이러한 종목 좀 잘 잡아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혹은 지금까지의 어떤 손실, 자, 이런 손실을 한 번에 좀 만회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자, 대시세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저 두환이가 여러분들께 이 음극재 소재 기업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많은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말 매집만 보면은 진짜 어마무시하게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 이 매집만 보면은 우리가 제2의 금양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확실한 어떤 주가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문자 보내주셔서 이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전에 좀 물어보셨던 건데, 두환아 너는 어떻게 그렇게 종목을 <laughs> 매일 어떻게 귀신같이 좀 찾아내냐라는 질문을 문자로도 엄청 많이 받았고 댓글로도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사실 이전에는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근데 요즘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제 매매 꿀팁을 여러분들께 좀 공개를 이제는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검색기라는 거를 이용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제 주식 인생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카테고리가 많죠, 여러분들. 얘가 왜 이렇게 많이 쓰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각각 눌러보면은 수식값이 지정이 되어 있어서 검색만 누르면 사실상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이 추려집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 2천여 개가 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합쳐서 여러분들. 자, 그런데 이런 종목들 중에서 딱 4개로만 이렇게 추려지는, 그것도 정말 좋은 종목들, 내가 정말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찾아내는 게 바로 뭐다? 자, 이 검색기라는 겁니다. 나는 막 문자로 종목 받아가면서 이렇게 수동적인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내가 좀 직접 종목을 찾아내서 스스로 수익을 좀 볼 수 있는 이런 능동적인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사실상 이 검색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나도 이런 검색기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 검색기에 대한 수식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검색 수식 어떻게 받을 수 있냐면은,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검색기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이 검색기 수식 여러분들께 문자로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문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검색식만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공부하고 투자해서 안정적으로 이제는 좀 수익을 가져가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정말 스스로 이런 이제 수익을 볼 수 있는 재밌는 매매 여러분들 한 번쯤은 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에스와이로 돌아와서, 자, 서두에 제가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 이전까지는 추세 자체가 아래쪽으로 움직였으나 이제는 위쪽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 세력들의 어떤 시그널이 포착이 됐다. 그리고 앞에 있는 거래량을 봤을 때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에스와이라는 종목이 앞으로 어떤 식의 이 주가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냐, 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집중을 해봐야 되겠죠. 결과론적으로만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은 저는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앞에 있던 전고점, 자, 6,000원 부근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다 이 라인에 저항대가 위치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저항대 맞고 주가가 어떻게 된다? 한번 쭉 빠진다. 자, 한번 쭉 빠졌다가 1차적으로 이 저항대를 건드렸기 때문에 다음번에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더욱더 손쉽게 주가를 상승을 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런 식의 쌍바닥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뭐냐. 자, 이런 식의 어떤 눌림목이 나올 때, 자, 1차적으로 우리가 여기에선 매수 못했어요. 그죠? 여기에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진 못했는데, 자, 여기서 저항대 맞고 주가가 빠질 때 이 눌림목 구간만 우리가 다시 한번 공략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에스와이라는 종목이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우리가 세력만큼의 어떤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고 해서 아씨 이거 또 에스와이 끝났네, 너무 단기로 봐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거는 오히려 우리에게 뭐다, 여러분들? 기회다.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주가가 빠질 때 세력의 이탈이나 아니면 재료 소멸, 어떤 시장의 모멘텀 이런 것들이 살아있는 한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이다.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우리가 똑같이 기회로 작용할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나올 것이고 앞으로 에스와이라는 종목 쌍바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1차적으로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 쓱 터치를 한번 하고 저항대 맞고 주가가 빠졌을 때는 우리에게 기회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이 어디까지 주가가 상승을 할 수가 있냐면은 저는 1차적으로 이 6,840원, 1차 목표가 6,840원 보고 저는 무조건 홀딩을 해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얼마로 봐야 되냐? 이전에 전고점이었던 요 라인, 자, 10,000원까지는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에스와이에 여러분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담긴 이 매매 전략 자료를 하나 좀 준비해 왔는데, 자, 이게 뭐냐면요. 자, 바로 이 에스와이의 이 리포트 자료인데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는 어떤 것이 기재가 되어 있냐? 에스와이의 기업 분석, 그리고 차트적인 분석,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및 네옴시티 사업 현황 보고서와 매수 매도 타점이 담긴 이 매매 전략 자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에스와이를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이나 혹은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있을 우리 투자자분들은 저 두한이가 만든 이런 매매 전략 자료 토대로, 자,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하시고, 자, 매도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도만 하면 어떻게 된다? 100% 에스와이라는 종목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러한 매수 매도 타점이 담긴 이 리포트 어떻게 받으실 수 있냐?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자, 에스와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만든 이 네 가지 자료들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장담컨대 에스와이라는 종목 앞으로 어떤 식의 움직임이 나온다? 자, 이런 쌍바닥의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우리는 이 쌍바닥의 눌림목 부분, 자, 마지막 눌림목 부분만 확실하게 공략을 하면은 에스와이라는 종목 다시 한번 큰 수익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을 것이다. 자신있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에스와이의 매수 매도 타점이 담긴 이 리포트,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에스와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만든 자료들 100% 무료니까 꼭 받아가셔서 지금보다 더욱더 큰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러한 두한이의 종목 공유방 이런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주식부장관이라는 채널에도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하루에 수십 개, 수백 개가 되는 종목을 촬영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 중에도 그리고 장이 끝나고 나서도 여러분들께 이 도움이 조금 되고자, 자, 5월 9일부터 이 방을 개설을 했고요. 이 방에서는 어떤 것이 이루어지냐면은 보시다시피 아침에 일단은 시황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일 주도 섹트는 어떠한 것이 있는지, 또 그와 관련된 종목은 무엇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당일 상승한 종목들이 왜 올랐는지, 어떠한 재료로 지금 엮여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에 대한 상담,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 또한 여기 이 방에서 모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추천 종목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신 것도 인증을 해주시는데 6월 29일 날 유라테크 23% 수익 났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6월 29일 유라테크 수익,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이라는 종목으로 17.59% 수익 나셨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보시게 되면은 7월 3일 날 웨이버스 종목 11% 수익 났고요. 마찬가지로 7월 3일 날 주성 엔지니어링 18% 수익 났습니다. 7월 4일에 아진산업이라는 종목 이렇게 큰 수익 나셨고요. 자, 그리고 가온칩스라는 종목 25% 수익 났습니다. 마찬가지로 7월 5일날 33% 수익 났고요. 이분도 마찬가지로 22%의 수익을 거둬들일 수 있었습니다. 자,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좀 들어와서 정말 실시간으로 시장의 어떤 뭐 뉴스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지금 어떠한 종목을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하는 건지, 또한 이 두한이에게 추천주를 좀 받으면서 꾸준하게 수익 보는 이러한 좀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위 상단 연락처 010-2689-6413번으로 숫자 3번 딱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텔레그램 링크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저 두한이랑 같이 얘기도 하고 많은 제 구독자분들이랑 서로 정보 교환도 하시면서 지금같이 힘든 장 서로 웃으면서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